연속함수라는 말이 있고요. 지금 다음과 같은 조건들을 줬고, 그랬을 때 이, 이 방정식, 요 방정식의 실근이 오직 하나만 존재한다. 단서를 달았네요. 오직 하나만 존재. 이 실근이 열린 구간 영과 일에서 존재한대. 그 실근이 하나만 존재한대. 딱 여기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 얘는 두 개의 함수가 두 개의 함수가 지금 어떻게 됐다? 연립되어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엑스 제곱으로 둘 거고요. 그 다음 지엑스를 영이라고 둘 거야. 근데 지엑스가 영이라는 것은 결국 y는 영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고 y는 영이라는 결국 x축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연립방정식, 이 연립방정식을 이해해야 됐어. 연립방정식을 푸는 이유는 뭐예요? 실근을 찾으려고 하죠. 근데 그 실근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뭐다? 교점하고 같은 의미를 갖는 겁니다. 교점의 x좌표가 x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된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에이치엑스라는 이 함수는 에프엑스 빼기 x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음. 그러면 일단, 일단은 봅시다. 어, 영과 일이라고 그랬고, 일단 주어진 조건들을 확인을 해볼게. 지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어떤 정보를 줬고, 그 다음에 이일 때의 정보도 지금 주어져 있죠. 그럼 우리가 에이치 마이너스 일에이라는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여기에 에프 마이너스 일 하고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돼서 f 빼기 일은 그냥 일보다 큰 값이고 뭔지 몰라요. 그 다음에 얘는 일이니까 이렇게 돼. 자, 그런데 이 값이 일보다 크다며. 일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결국 일을 빼도 얘는 양수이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일 때를 또 보자고요. 그러면 에이치 이는 또 뭐냐? x에다가 이를 넣는 거니까 에프 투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근데 에프 투에 대한 정보를 보니까 사보다 작다고만 나와 있어.
근데 사를 빼겠대. 사보다 작은 값에서 사보다 작은 값에서 사를 빼니까 이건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무슨 의미냐? h를 우리가 이제 좀 이따 그릴 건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딘진 모르지만 양수값이 찍힐 거고 x가 이일 때는 어딘진 모르지만 음수값이 찍힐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또 여기 보니까 또 정보들이 영일 때와 일일 때가 있어. 그래서 이번엔, 이번에는 얘네들을 가지고 에이치 영이라는 값과 에이치 일이라는 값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자, 에이치 영은 여기다 영 넣으니까 에프 제로 빼기 영 제곱이죠. 근데 에프 제로가 a 플러스 일이니까 a 플러스 일일 거고 에이치 원은 에프 원 빼기 일이죠. 근데 에프 원이 a 빼기 이라고 a 빼기 삼이라는 결과가 나오겠지. 자, 그럼 이제 봅시다. 실근이 하나만 있어야 한다 그랬고요. 그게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한다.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인 거야. 그죠? 생각을 해보자. 여기에서 적어도 하나 무조건 실근이 있으려면, 딱 하나만 존재하려면 요때의 영일 때의 에프 영과, 즉 에프 영과 에프 일이 부호가 반대여야 돼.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얘가 플러스이고 얘도 얘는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고요. 얘가 마이너스이고 얘가 플러스인 경우가 있을 거야. 부호가 반대가 되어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양, 음 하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x축하고 한 번은 만나겠지. 그게 실근입니다. 교점이. 이렇게 음, 양 해도 이렇게 한 번은 만나겠지. 어찌 되었건. 근데 양, 양 이래버리면 안 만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부호는 달라요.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그러면 음양에 대해서 한번 보자. 음양. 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먼저 고민을 해봅시다. 요 경우. 그러면 좀 진하게 그냥 표현할게요. 음과 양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에프 제로, 에이치 제로, 즉 h가 영일 때는 음이고, 여기다 위에다 그릴게. 잘 그려. 자, 일단 다시 이렇게 그려 있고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h 값은 양수, x가 이일 때 h 값은 음수. 이렇게 돼 있고, 지금 현재 우리는 뭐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어? 영일 때와 일일 때에서 고민하는데 에이치 제로, 얘가 음수이고 얘는 양수일 때에 대해서 고민한다.
자, 그러면 얘가 연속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이렇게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렇게는 된다, 안 된다? 이러, 이건 불연속이다. 그죠? 그럼 여기서 안 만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얘는 연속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어져야 돼. 이런 식으로 이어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면 실근이 몇 개냐는 거야. 실근은 x축과의 교점이니, 그죠? 어, 세 개가 있는 거야. 영과 일 사이에 있어. 맞아. 영과 일 사이에 실근이 있어. 하지만 오직 한 개라고 그랬잖아. 오직 한 개. 오직 하나. 그러니까 이 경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이 세 개니까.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인 경우는 문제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다시 쟤는 안 되니까 이번엔 바꿔서 얘네들에 대해서 보자. 어떤 경우? 플러스와 마이너스인 경우. 그러면 영일 때는 플러스고 이일 때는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교점이 딱 하나만 존재하네. 그러면 오직 하나의 실근이 존재하고 그 실근이 영과 일 사이에 있다. 어, 만족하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리 마무리합시다. 따라서 a 플러스 일이 보다 양수이고 and 그리고 a 빼기 삼은 음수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고 얘는 삼보다 작다가 되죠. 그러면 두 영역의 공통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결국 수직선 상에서 확인을 하는 게 가장 빠르겠지. 자, 왜냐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이렇게 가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그리고 꼴이 있는 거죠. 등호가 없으니까. 그리고 삼보다 작대. 삼보다 작다면 얘가 삼일 거고 삼보다 작아. 얘가 왼쪽으로 가겠죠. 왼쪽으로. 그러면 공통 범위는 누구냐는 거죠. 공통 범위. 당연히 여기겠죠. 그래서 빼기 일부터 삼까지, 즉 빼기 일 초과 삼 미만이 범위를 물어봤다면 이게 답이지만 정수 a가 몇 개냐고 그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삼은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영, 일, 이, 세 개가 되는 겁니다.